안녕하세요. 모든 페이퍼입니다. 오늘은 색종이로 복주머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배색이 되는 복주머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15 곱하기 15cm 색종이 3장 필요합니다. 단면 쓰셔도 되고 양면을 쓰셔도 되는데 저는 좀 색종이가 좀 톡톡한 감을 느끼라고 양면으로 사용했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먼저 문접기를 할 거예요. 중심 접으시고 양쪽 문접기 할게요. 자, 문접기 하시고요. 문을 열어서 가운데 붙여줍니다. 붙여주시고요. 붙여주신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반 접어 올리세요. 자, 접어주시고 지금 여기 두 칸이에요. 2등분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한쪽을 좀 접어줘야 되는데 여기 요 중심점하고 이쪽 끝부분하고 해서 여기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 중심 끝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접어 주실 건데 앞에만 접어 주실 게 아니라 앞뒤를 같이 접어야 돼서 두 장을 같이 잡고 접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뒤에 종이가 조금 물리긴 하는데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면 여기가 지금 두 개가 접혔어요. 그러면 여기를 열어서 여기하고 여기를 또 풀로 붙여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튀어나온 산선이 됐고 여기는 골짜기 선인데 산선으로 같이 요거를 만들어 주세요. 산선으로 이렇게 다 같이 만들어 주셔서 그래서 풀을 한쪽만 묻혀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그 다음에 여기를 잡고 옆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지금 복주머니의 반쪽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반쪽이 완성이 되었고요. 또 하나, 자, 나머지 반쪽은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 놓으시고 그 다음에 반을 접어요. 자, 반을 접고, 자, 이번에는 한쪽만 문접기 할게요. 한쪽만 문 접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풀이 밖으로 나가지 않게 잘 붙여주시고요. 아래에서 위로 반 접어줍니다. 반 접어줄게요. 그러면 이쪽 부분, 아까는 이제 반쪽을 얘가 이렇게 만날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이제 요 선에 맞춰서 여기까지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을 접어줄 거예요. 반을 같이 잡고 이렇게 접어주고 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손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풀로 붙여주세요. 풀로 붙여주시고요. 주신 다음에 이렇게 넣으면 얘도 들어갔네요. 그러면 이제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합체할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서 그럼 풀칠을 어디다 해야 될까요? 자, 빨간색에 이쪽하고 이쪽 안쪽에 빨간색에 풀칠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풀 그냥 제가 바닥에 묻을까봐 이렇게 바닥에 놓고 풀칠 이렇게 하시고요. 그다음에 여기를 넣을 때 이 안으로 들어간 부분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붙으면 돼요. 잘 보이시죠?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의 주머니가 완성이 되었고, 이게 양면 색종이인데다가 또 이렇게 문접기를 접었기 때문에 색종이라도 약하지 않아요. 되게 톡톡하거든요. 그래서 주머니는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뚜껑을 만들어 볼 건데요. 뚜껑은 제가 노란색 뚜껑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 종이를 반 접고요. 노란색이 밖으로 나와 반 접고 일단 이것도 문접기 합니다. 자, 문접기 하는데 요 종이 가지고 앞에 이 장식까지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좀 잘라낼 건데 어디를 자르시냐면 이렇게 한쪽 여기 4분의 1쪽, 4분의 1쪽 자르시고요. 요 4분의 1쪽을 또 4분의 1을 잘라낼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삼각형 접으시고 요 부분도 잘라낼 거예요. 여기 자, 잘라주시고 여기도 잘라주시고 이렇게 잘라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 종이가 세 장으로 나뉘겠죠. 자, 그럼 제가 종이 이렇게 잘라놨어요. 이렇게 잘라놨어요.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아까 문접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 지금 3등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쵸? 이제 제가 노란색 뚜껑을 한다 그랬기 때문에 이쪽하고 이쪽을 선에 맞춰서 한 번씩 접을 겁니다. 아래쪽, 위쪽. 이렇게 보시면 양옆이죠. 자, 그런데 아래쪽, 위쪽으로 해서 제가 접을게요. 자, 아래쪽, 위쪽 접어주시고, 자, 여기 풀로 좀 붙여줄게요. 이렇게 예, 붙였어요. 자, 붙여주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반 접어서 또 문접기 할 거예요. 접고 접어서 예, 양쪽 문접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랫부분에 이 한 칸 여기 삼각을 접으셨다가 펴서 여기가 이렇게 눌려질 거예요. 요게 뚜껑의 앞부분이 되겠죠. 마찬가지 여기 반 접으시고 여기 요 선에 맞춰 접으시고 다시 요거를 쏙 집어넣어서 자, 이렇게. 그래서 이걸 전체 지금 다 붙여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넣어서 전체에 붙여주시고 이 부분도 아예 풀칠 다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여기도 풀칠 하셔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되면 지금 전체가 깔끔하게 다 붙었어요. 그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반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여기에 지금 뚜껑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색깔 세 가지 색깔만 봐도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지금 붙여줄 건데 풀칠 뒷부분에 풀칠 하시고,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빨강이 왼쪽으로 오셔도 되고 빨강이 오른쪽으로 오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뚜껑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자, 이제 이 앞에 장식을 할 거예요. 앞에 장식을 할 건데 이 긴 띠종이를 제가 노란 뚜껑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황색이 띠가 되게 할 거예요. 우선은 반을 노랑이 보이게 반을 접어요. 접은 다음에 마찬가지로 문접기 할 거고요. 자, 문접기 할 겁니다. 긴 문접기 하시고요. 뒤로 뒤집어서 여기서 다시 문접기 할 때 뒤에 종이를 끌어오는 거예요. 자, 여기 문접기 할 때 요거를 이렇게 잡아다니면서 그러면 뒤에 종이가 끌려오겠죠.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공간이 살짝 뜨죠. 마찬가지 이쪽도 여기도 뒤에 종이 잡고 요 선만 따라서 여기에 맞춰서 그냥 편안하게 문접기해서 붙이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여기 풀로 살짝 붙여줄게요. 자, 뒤집으면 주황색 띠가 이렇게 이중으로 나오거든요. 이거는 지금 여기 들어갈 거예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요거 붙일 때는 풀을 해도 되지만 양면 테이프를 살짝 쓸게요. 자, 양면 테이프를 요 중심에 이렇게 붙이셔가지고 조금 넓은 거 써도 되는데 제가 중심에 이렇게 붙이셔서 앞에 여기 부분, 요 주머니가 끝난 부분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네, 시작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넘기고 이렇게 하면 앞에 주황색 장식이 되었어요. 네, 주황색 장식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금색 장식 붙이기 전에 요 또 네모 문양 하나 접어줄 거예요. 자, 요만한 종이 하나 남았죠. 자, 요건 어느 쪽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삼각 접으시고 여기 삼각 접으시고요. 자, 아래 위를 중심에 맞춰 접어요. 맞춰 접고 맞춰 접고, 자, 여기 풀로 붙여 주실게요. 자, 풀로 붙여 주시고 뒤집어서 이 두 부분은 뒤집어서 또 이렇게 접어요. 뒤집어서 접으시고 접으시고. 그래서 붙이시고 해도 되고 안 붙이고 해도 되는데요. 자, 이렇게 그러면 지금 앞뒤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쪽이든지 저쪽이든지 상관없이 이제 여기에서 방석접기를 한번 더 할 거예요. 자, 뒤집지 마시고 이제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자, 이렇게 하면 두 가지 색 무늬가 나오는 방석접기가 돼요. 그러면 마찬가지 여기도 자, 풀 붙여서 일단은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금장식 해도 되고 장식은 뭐 아무거나 액세서리 있는 거 쓰시면 돼요. 제가 미리 양면테이프 붙여놨는데요. 금장식을 여기에 붙여서 이렇게 붙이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딱 갖다 올리면 너무 예쁘죠? 요거는 좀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양면 테이프 이것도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공풀 써서 자, 여기에 딱 붙였어요. 그런데 이거 이제 잠금장치 해야 되잖아요. 잠금장치, 이렇게 잠금장치 할 건데요. 지금 이런 이제 벨크로가 있어요. 원형 벨크로. 한쪽은 까실까실하고 얘는 보들보들해서 얘를 뭐 보들이 까실이, 보들이 까끌이 뭐 이렇게도 부르기도 해요. 그런데 이 작은 종이에다가 이거를 다 붙이면 이 잡아다니는 힘이 대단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를 안 붙이고 반쪽을 잘라서 붙여요. 이렇게 요거를 반을 잘라서, 그래서 제가 반쪽을 지금 잘라놨어요. 잘라놨는데 이거를 이쪽하고 이쪽하고 양쪽을 붙이면 이 중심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선 자, 손으로 이렇게 잡을 때 보들이가 여기 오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보들이의 반대편 까끄리 쪽을 아, 여기가 까끌이네요. 자, 까끌이 쪽을 이렇게, 아닌가? 보드리 쪽 먼저 뗄게요. 자, 보드리 쪽을 먼저 뗐어요. 떼서 보드리를 먼저 여기다 붙여요. 자, 보드리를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 요 테이프를 떼서 이거 딱 자리 잡아 주신 다음에 테이프 떼서 그대로 뚜껑 닫으시면, 자, 그래서 살짝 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뚜껑 장식은 이렇게. 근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렇게 큰 게 붙으면 종이가 찢어집니다. 잘못하면. 이렇게 해서 오늘 복주머니 완성됐네요. 복주머니는 15cm로 했는데 이거 작지 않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10,000원 지폐에 몇 장 정도는 접어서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 다가올 다음에 설날 이럴 때 가르쳐 주기도 하면서 이렇게 용돈 넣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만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이 접었어요. 이렇게. 근데 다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무늬 색종이를 두 개로 했더니 퀼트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